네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서 딱 다 종료됐네요. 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인가? 그때 이걸 찍어서 올렸을 텐데 이렇게 목표 세 개를 세웠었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완료된 것만 좀 정리를 하자면 롤 골드 초과해서 찍기, 이거 플래티넘, 플래티넘 됐죠? <laughs> 근데 골딱이인 것 같습니다. 인 듯. <laughs> 골 일에서 풀 사 와리가리 중. 그래도 이거 완료했으니까. 다이어트 실패, 체중 변화 전혀 없음, 현상 유지됐어요. 그러니까 약간 돼지에서, 어, 돼지에서 작은 돼지가 되려고 노력했으나 돼지에서 돼지가 됐다. 음. <laughs> 일주일에 유튜브 영상 한 개씩이라도 올리기, 이거 완료. 제 유튜브 보면 영상 일주일에 한 개씩은 꼭 올라가 있습니다. 이상이고요. 네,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시작됐습니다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도 목표를 세웠듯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도 세워야 되지 않나. 일단 못했던 일. 다이어트 성공하기. 최적 목표 설정 마이너스 이십 킬로그램. 그리고 이. 다이어트 성공하면 캠 방송을 하자. 물론 이 캠 방송은 일 번 <laughs> 실패 시 자동 실패. 삼 번 이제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영상을 어떻게 올릴까 고민 중이에요. 솔직히 매, 매주 일 영상 편집 대충 짜집기 초보티 팍팡담 알맹이 없음. 그러니 이번 연도는 쇼츠 위주로 위주로 좀 올려보자. 왜냐하면 어차피 둘 다 알맹이 없을 텐데 조금만 압축한 쇼츠로 가자. 어, 편법. <laughs> 결론은 매주 일 영상 쇼츠 포함 쇼츠 위주로 올릴 예정입니다. 이상이고요. 뭐 독서 같은 것도 놓고 싶긴 한데 그건 입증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상이고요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도 구 년 즐거운 일들만 생기길 기원합니다.